샬롬. 오늘도 주 안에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꼭 필요로 하는 삶의 지혜와 능력을 함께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우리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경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매 순간순간마다 저희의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과 능력이 온 세상에 증거되는 그런 역사가 날마다 풍성하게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한 역사에 저희의 삶이 꼭 하나님 사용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읽고 듣는 가운데서 성령님 우리 안에 역사해 주셔서 깨달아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견고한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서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을 어, 본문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우리 소리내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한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은 어, 본 말씀의 제목은 거역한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자, 본문을 요약한 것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어, 응답을 하십니다. 그 결과로 전염병 재앙을 내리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 원망, 하나님을 멸시한 그 죄악을 대해서는 하나님 반드시 아, 값을 치르도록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불신한 자들을 향한 심판을 철회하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굳건한 의지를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갈렙을 제외하고 하나님께 반역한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결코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을 선언하십니다. 자, 제 뒤로 어제도 우리 성도들에게 보여드린 대로 출애굽 여정이 나와 있습니다. 어제 보여드린 어, 그 사진과 오늘 사진은 조금은 배경이 다릅니다. 그렇지만 그 여정의 길은 거의 똑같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 영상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이 애굽, 애굽이 여기 쭉 옆에 있죠. 여기 출발해서 람세를 출발해서 숙곳, 에담, 비하히롯, 마라, 엘림, 그 다음에 이 신광야, 그 다음에 르비딤, 그 다음에 여기 시내산, 시내 나오죠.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시내산, 시내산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내 광야를 지나서 다베라, 그 다음에 기브롯 핫다와, 그 다음에 하세롯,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우리가 주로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여기 바란 광야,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지금 이루어진 일들을 우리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이제 모세가 이 정탐꾼을 열두를 뽑아가지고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의 여정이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부터 시작해서 저 헤브론을 지나서 저 윗 하맛 어기까지 몇 킬로라고 말씀드렸죠? 거의 한 오백 킬로미터 이상이 되는 아주 머나먼 그런 여정의 길입니다. 그 여정의 길 가운데서 이제 이스라엘의 이 정탐꾼들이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익히 아는 사실이지만 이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그 정탐한 후에 보고를 하면서 부정적인 보고, 결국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보고를 한 그 결과로 말미암아 결국 이십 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고, 다음 세대, 이제 출애굽 다음 세대들은 결국 삼십팔 년 내 거의 사십 년 가까운 이제 광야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광야 생활의 여정이 뒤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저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면 특히나 이 언어 생활, 말에 대한 것에 대해서 심사숙고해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을 하고 난 후에 어떤 말을 그들이 내뱉었습니까? 우리는 그 땅에 있는 백성들을 보고 오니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은 존재이다. 우리는 아마 이 모든 광야 생활 가운데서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 빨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라고 매우 부정적이고 그리고 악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 특히 갈렙은 아니다. 그 땅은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가 그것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서 한마디 그가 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들은 우리의 먹잇감이다. 먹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라고 하는 믿음에 근거한 답을 했습니다. 그 말의 결과는 분명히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다. 우리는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말처럼 그들은 메뚜기 같이 그 광야에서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에 신실하셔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신실하신 분임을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차지했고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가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결국 어떤 말을 내뱉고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모든 미래가 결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도 제가 동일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도 똑같은 환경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정치적, 경제적, 또 사회적인, 문화적인 현실을 맞닥뜨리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별반 우리는 다른 환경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대다수의 사람들의 현재의 실정입니다. 지금 모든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 속에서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우리의 신앙생활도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회적 나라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또 우리 한국교회의 이러한 실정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은 우리는 더 이상 미래가 없다. 모든 것이 절망적이다. 희망이 없다. 그러면서 굉장히 부정적인 말을 내뱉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상황, 똑같은 환경과 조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에 반드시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면 반드시 좋은 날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길을 허락하신다고 하는 그런 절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믿음으로 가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좋은 열매가 있게 됨을 믿습니다. 저도 오늘 또다시 시청에 오늘 들어가서 서류를 검토하고 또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제가 왔습니다. 제가 들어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서류를 갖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일일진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일을 통해서 오직 당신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이 일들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하나님 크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의 시작, 이 시작을 하나님 당신 앞에 내어 맡깁니다. 하나님 인도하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저는 오늘 그곳에 들어갔다가 밖으로 나와서 일정을 마쳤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불신과 신앙 두 가지의 결과는 엄청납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께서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그 한 결과로 우리는 안 된다, 우리는 그들을 결코 이길 수 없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반드시 책임을 추궁하셨고 오늘 본문에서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탐꾼들이 내뱉은 우리는 그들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우리가 확대 해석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이길 수 없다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하나님에 대한 무시요 멸시입니다. 결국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분명 하나님께서 이것을 약속하셨고 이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 우리는 그것을 할 수가 없어요. 나는 배운 것도 없고 나는 가진 것도 없고 나는 무슨 경험도 없고 나는 무슨 인맥도 없고 저는 이것저것 환경을 보니 저는 도무지 그것을 당할 능력이 없어요. 나는 세상을 이기지 못해요. 그 문제를 결코 나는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 그 말을 하는 결국 뒷배경에 보면은 무엇이 있느냐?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이길 수 없어요. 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일 뿐만 아니고 망언입니다. 망언. 우리가 예전, 옛날에 일본 총리들이 일제의 이 침략, 이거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할 때마다 망언이다, 망언이다 했는데 그보다 더 큰 망언이 뭐냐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실 수 없어. 그들을 감당할 수가 없어. 그것을 못할 거야. 라고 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그 일을 포기하고 그냥 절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을 그랬습니다. 구약에 보면 이 십이라는 숫자, 칠이라는 숫자는 다 완전수입니다. 충만수입니다. 다시 말하면 열 번이나 그들이 시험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했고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한 불신앙의 자세를 그들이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의 이적과 기적을 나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시고 많은 상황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를 인도하심, 우리의 가정과 함께하심, 우리 교회 공동체와의 하나님 함께하심을 보여주고 들려주고 경험하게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한 대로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느냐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물의 땅, 가나안 땅이 곧 앞에 있지만, 여러분 이 지금 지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이 헤브론을 지나면 바로 이 부분이 이제 가나안 땅입니다. 이 가나안 땅이 곧 앞에 있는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한 사람도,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을 멸시하고 불신한 사람에게는 그 약속의 땅을 밟을 수 없다라고 결연한 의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갈렙은 또 여호수아는 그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할 때에 어떻게 하든지 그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전혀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러하게 여호수아와 갈렙은 옷을 찢으면서 말합니다. 아니다고. 분명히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신다고. 자, 그 결과로 오늘 이십사 절 보니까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그대로 응답되었습니다. 훗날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유다 지파의 이 갈렙은 당시에 그 포도송이를 따서 그 풍성한 열매를 가지고 온 이후에 그 감격을 잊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십 년 광야를 다 지나고 온 후에 그 땅을 분배할 때에 갈렙은 요청합니다. 내가 보고 왔던 이 헤브론 땅, 헤브론 땅을 내게 달라고, 헤브론 산지를 내게 달라고 그가 요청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한 대로, 오늘 본문에 약속한 대로 그대로 그 땅을 차지하게끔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긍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우리의 소원을, 우리의 간구를 잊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자, 지금 이 홍해길, 여기 지금 이게 홍해길인데 이 홍해길을 따라서 지금, 어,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은 이 가레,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다시 이렇게 돌아, 광야를 돌아서 다시 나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이런 형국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짧게, 굉장히 좁은 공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거의 삼십팔 년 동안을, 사십 년에 가까운 세월을 여기서 빙빙빙 돌았다는 것입니다. 어, 그들의 부정한 보고가, 그 불신앙이 얼마나 큰, 어, 고통을 불러왔는지를 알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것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냥 잘못했으면 기도하면 되겠지, 용서해 주시겠지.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모세가 중보기도를 하여 하나님 앞에 제발 용서해달라고, 사해달라고 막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래? 그러면 내가 네 말대로 내가 용서하노라. 자, 그랬다고 해서 삼십팔 년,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이 안 왔느냐? 아니었습니다. 그래? 내가 전염병으로 너희들의 모든 자손들을 다 멸하는 그 전염병 전파는 내가 없게 해줄게. 그러나 너희들의 불신앙에 의한 그것에 의한 그 대가는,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너희가 치러야 돼. 그래서 사십 일을 중에 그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빙빙 돌면서 정말 죽을 고생을 다 하게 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의 불신앙을 신앙으로 되돌리기 위한 하나님의 하나의 신앙의 훈련 과정을 밟게 하신 것입니다. 곧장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들의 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대로는 안 된다. 지금 이 상태의 신앙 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할 뿐만 아니고 그 땅에 들어가면 온갖 이방 족수, 족속들이 있을 텐데 그 족속들이 섬기는 모든 우상을 다 섬기면서 엉망진창 될 것이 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 되겠다. 너희들을 다시 내가 광야 생활을 통해서 훈련을 해야 되겠다. 결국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시킨 것입니다. 모세도 애굽에서 도망을 나와서 그가 광야의 생활 사십 년을 빙빙빙 돌리면서 많은 어려움 속에서 고난을 다 겪고 난 뒤에 그가 충분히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은 다시 애굽으로 들여보내서 출애굽의 리더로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러한 지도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그런 모든 상황을 볼 때 너희들은 결코 한 번에 곧장 들어가서는 안 되겠다 하는 하나님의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많은 훈련의 시간을 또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난 후에 그들이 이제 이십 세 이사 이하에 있던 다음 세대들이 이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저자의 묵상을 읽고 우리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전염병을 통한 즉각적인 심판을 거두시며 죄악을 용서하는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러나 모세의 기도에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전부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행하신 역사를 경험하고도 수도 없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멸시한 이스라엘 일 세대를 향해 강력히 심판을 맹세하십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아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된 원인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에서 나오는 원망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멸시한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말대로 광야에서 모두 메뚜기처럼 엎드려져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성도의 말대로 행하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이 무서운 것입니다. 죽겠다, 안 된다, 안 된다 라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죽도록 죽도록 뭐 한다 하면 그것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우리 농담 삼아 하겠지만 우리 예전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죽겠네 죽겠네 말 그렇게 말하지 말고 주 때문에, 주님 때문에 살겠네. 그 말 차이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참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죽겠네 죽겠네 하면 결국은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때문에 살겠네 하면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모든 고난도 능히 이길 수 있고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주님 때문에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다른 마음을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한 갈렙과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시면 된다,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그런 믿음을 갖게 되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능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가정, 교회, 사회 전 영역에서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 누리는 이 시대에 제이의 제삼의 갈렙 그리고 여호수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무릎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멸시에 의하여 원망, 불평 가득 찬 삶을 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현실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면 반드시 얻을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 우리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이의 갈렙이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